자, 안녕하십니까. 저번 시간에 그 C major scale의 5가지 패턴에 대해서 배워보셨는데, 어떻게 이제 그 솔로를 이렇게 만들어가고 그 배운 C 스케일을 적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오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저번에 5가지의 C major scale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패턴별로 배우셨는데, 오늘 지금 제가 보여드릴 부분은 지금 패턴 2, 패턴 3, 이 두 패턴의 C major scale을 이제 배우셔가지고 그 안에서 이렇게 멜로디를 쳐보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유명한 이제 그 미뉴엣의 멜로디 아시죠? 이거 해보시면 바로 요 부분인데, 지금 제가 사용하는 걸 보시면 패턴 2 안에서 다 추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여기서 패턴 2의 C major scale, 여기서 일단은 시작은 도레미파솔, 솔부터 시작하게 되죠. 다섯 번째 음대에서 1, 1, 그 다음 라죠. 6, 4, 5, 6, 7, 1, 1, 1, 4, 5, 4, 3, 2, 3, 4, 3, 2, 1, 7, 1, 2, 3, 1, 3, 2. 다시 솔부터 G, 그렇죠. 5도죠. 1, 2, 3, 4, 5. 다섯 번째 음. 어떻습니까? 제가 지금 패턴 2 안에서 지금 다 멜로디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 도레미파솔라시도라는 1, 2, 3, 4, 5, 6, 7, 1 여기에 포지션 안에서 지금 미뉴엣의 멜로디가 다 들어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여기라던가 이런 잘못된 음들을 치지 않게 되는 거죠. 우리가 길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고 있기 때문에 3, 4, 5, 미, 파, 솔 가는데 여기 파샵이나 이런 거를 안 치게 되겠죠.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스케일의 길들을 알고 계셔야 된다. 그렇게 하시면 패턴 2가 들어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패턴 3에서도 이 멜로디를 이제 옥타브 올려서 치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2부터 제가 메트로놈에 맞춰서 박자에 맞춰서 한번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셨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박자에 맞춰서 패턴 2에서 미뉴엣의 멜로디를 쳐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요 자리에서 나왔었고, 그 다음 패턴 3에서도 마찬가지로 그 미뉴엣을 쳐보시는데 바로 옥타브 올려서, 옥타브 올린다는 거는 여기 도레미파솔라시도죠. 1, 2, 3, 4, 5, 6, 7, 8 요 안에서 한번 쳐보시는 거죠. 그래서 1, 2, 3, 4, 5 솔이잖아요. 그래서 도돌이표 마찬가지로 이 멜로디도 지금 패턴 3에 이 패턴 안에 이 패턴 안에서 다 나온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한번 제가 또 박자 맞춰 쳐보겠습니다.
자, 보셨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또 여기서 박자 맞춰 쳐봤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패턴 2하고 3에서 미뉴엣을 쳐봤는데 보통 스케일 이렇게 많이 연습하시는데요. 패턴 2에 여기까지 치신 다음에 패턴 3로 넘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 두 패턴을 연결해주는 바로 이 root음, 아시겠죠? C음이 여기 중점으로 해서 패턴 2하고 패턴 3를 연결해주는 어떤 통로가 되는 거죠. 그래서 C, D, E, F, G, A, B, C 패턴 2에서 C, D, E, F, G, A, B, C 패턴 3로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2에서 3로 넘어갔을 때 전반적인 그림들이 다 보이셔야 돼요. 이렇게 근데 가더라도 바로 2하고 3 전체 두 그림이 다 보일 수 있도록 연습하시는 거죠. 아시겠죠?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요 안에서 멜로디를 왔다 갔다만 해도 요 반주에서 한번 제가 쳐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때요? 그냥 스케일만 쳐도 어때요? 솔로가 되는 겁니다. 스케일. 그죠? 스케일만 쳐도 아시겠죠?
제가 이제 막 그 마구잡이로 그냥 이렇게 스케일을 막 이렇게 연결해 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래도 이 두 패턴 안에서 스케일을 그냥 왔다 갔다만 해도 어떻게 곡하고 어울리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이렇게 스케일도 많아도 C의 가족 코드들이죠. 그래서 이제 화성적인 걸 좀 아셔야 되겠지만 지금 코드 C, E minor, F, 뭐 G 이런 코드들이 지금 나열되어 있는데 이런 코드들이 C 음계 안에서 칠 수 있는 바로 바탕 코드가 되기 때문에 지금 C 스케일들을 그대로 제가 뭐 특별하게 뭐 스케일만 나열해서 치더라도 애드립을 시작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스케일을 반드시 배우셔야 된다는 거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패턴 2하고 3에서만 지금 제가 사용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1에서 5까지 본인들이 이렇게 이동하시면서 멜로디를 이렇게 나열하시면서 반주에 맞춰 보시면은 솔로 애드립을 시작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